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음, 태평양물산입니다. 어, 한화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고 유월 이일날 자료, 엔알 자료로 나왔고 손효주, 조은아 애널리스트 분이 작성하신 자료입니다. 어, 제가 내일 어, 오프라인 발표하는 날이라 음, 발표 끝나면 호전은 저희 카페 백삼십 분 있는 카페에다가 자료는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음, 지금 계속 제가 오이엠 업체들만 보고 있는데 여기 유튜브에 뭐 질문들도 오시거든요. 근데 에이피티씨 뭐 지금은 리뷰 안 하나요? 해주시기도 하고, 저기 뭐 이슈 있거나 지금 뭐 잘 하고 있잖아요. 음, 이슈 있거나 음, 무슨 리포트 나오면 관심 종목이라 하는 거고, 제가 다 보유 종목은 아니거든요. 제가 다섯 종목도 안 되거든요. 보유 종목은 어, 다 공부 차원에서 하는 거지. 그리고 일진 하이솔루스에 관련해서는 상장 승인 나올 거냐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저도 음, 날짜는 확인을 저는 들었는데 그게 확실하지는 않을 것 같고, 그것도 뭐, 뭐 구독자는 몇 명 안 되지만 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어, 혹시 음, 그거는 뭐 이렇게 공시로 나오면 그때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뉴스나. 그렇습니다. 음, 일단은 계속 보고 있는 섹터라서 어, 지나칠 수가 없어서 리포트 보는데 <laughs> 환경의 리포트를 보는데 음, 이제 태평양 호전하고 산업 리포트거든요. 이거 같이 있어서 보는 김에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어차피 제가 이거 했던 종목이라서 이천팔백십 원, 이제 천삼백오십삼억대 이제 오월 사일날 종목 발표를 했던 종목이라서 음, 좀, 좀 떨어졌는데, 기업 개요나 간단한 거는 안 하고 이 섹터 산업 리포트를 같이 좀 보도록, 산업 분석 리포트를 이쪽만 다 볼 수는 없, 없고 시간 관계상 화장품이랑 뭐 다 볼 수는 없고, 중소형 의류 오이엠 섬유 전방산업의 수주 증가로 실적 전, 실적 성장 전망, 중소형 의류 오이엠 섬유업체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이쪽 가방이고요. 백산 이거 가죽 쪽이고, 태평양물산, 호전실업 모두 전방산업의 회복에 따른 긍정적인 수주 성장 가이던스를 제시하였다.
다만 업체별로 시차가 존재한다. 캐주얼 가방 및 의류 생산 업체인 제이에스코퍼레이션의 경우는 일 분기 실적 회복이 본격화되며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성수기 삼 분기로 갈수록 신조 모멘, 실적 모멘텀이 강화될 것으로 예상한다. 스포츠 의류에 납품하는 백산, 태평양물산, 호전실업의 경우 일 분기까지는 부진하였으나 베이스 부담이 낮아지는 이 분기부터 모두 실적 회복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한다. 최근 내수 소비 호조에 따라 최근 오더 상황이 긍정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된다. 근데 이거 어제 한 것처럼 음, 한세실업 같은 경우에는 보신 것처럼 일 분기가 좋고 이 분기가 조금 안 좋잖아요. 그런 거는 어, 따로 확인을 좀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업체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 호전실업이 기저가 낮은 이 분기 음, 실적 개선 기대, 전방 기업 회복과 신규 바이어 확대로 실적 성장 전망, 인도네시아 노동법이 기업 친화적으로 개선되어 비용 세이브 효과 기대. 태평양물산은 전방산업 회복에 따른 오더 물량 확대 전망, 가동률 상승과 로스율 개선 노력에 따른 중장기 수익성 상승 기대. 있네요. 그 다음에 중기 실적 모멘텀, 이익 레버리지 둘 다 똑같이 난다 라고 보신 것 같고, 음, 영업이익 좋아진다. 사업계획은 십구 년 수준으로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했네요. 시가총액 추이 그리고 리포트 왔습니다. 리포트만 읽어볼게요. 아, 이거 리포트 읽기 전에 태평양물산 보시면 제가 발표했던 사 주 전 오월 이일날 자료하고 조금 많이 바뀐 게, 음, 여기 브이아이피 자산운용이 지분신고를 했잖아요. 이거 공시 내용으로 보시면 음, 전환사채 발행 십이 발행을 했는데, 음, 십이 발행을 이백오십억 했는데 운용자금을 팔십억, 채무상환자금을 백칠십억 해서 이백오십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는데 어, refixing 조건 칠십 퍼센트, 콜옵션에서 사십 퍼센트 받을 수, 백억 원 받을 수 있는 걸로 해서 refixing 칠십 퍼센트를 해서 한다. 제가 이전에도 음, 엠에프엠이랑 이제 어, 다른 종목 호전실업 같은 것도 태평양물산도 다 같이 이제 작은 중소형 이제 오이엠 업체 같은 경우에는 비용, 음, 자본 조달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그 부분은 좀 말씀드렸던 것 같고, 그래도 음, 주식이 희석된다는 거는 주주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거는 맞죠. 아무리 돈을 벌려고 하는 거라서. 그리고 이제 그거 나오고 그 악재라고 씨비 발행한 거 나오고 아 좀 악재구나 생각했는데 이십팔 일날 브이아이피 최준철 김민국 대표님이 있는 브이아이피 자산에서 음, 지분 신고를 하셨더라고요. 오 퍼센트가 안 되게 해도 되는데 이게 제가 계산 그 당시 계산했을 때 육십육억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음, 해볼까요? 사, 공, 일, 칠, 구, 오 점 일팔 퍼센트를 지분 신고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이거 의미 있는 거 아닌가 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했고요. 오 퍼센트 안 해도 되는데 어, 육십팔억 됐네요. 육십팔억 정도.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리포트를 좀 본다. 태평양물산 이 분기 실적 turnaround 기대. 일 분기 실적은 부진했으나 기저, 기저가 낮아지는 이 분기부터는 본업 의류에서 실적 turnaround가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기업 개요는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이거는 제가 이전에 다 해서 특별한 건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스킵할게요. 시간이 삼 분 정도밖에 없어서 제목만 읽으면 이십일 년 일 분기 리뷰 부진한 실적 기록, 그 다음에 정상화 이후에도 수익성, 수익성 개선 노력은 지속될 것 한다. 이거 브랜드를 좀, 음, 저는 많이 봤는데 북미향으로 이렇게 아는 브랜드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호전이나 엠에프엠보다는 조금 더 우리 한국 사람들도 알만한 친근한 브랜드들이 많이 있다. 갭이나 언더아머는, 어, 호전하고도 겹치는 것 같고, 아마존, 뭐 아마존에서도 옷을 하네요. 캘빈 클라인, 타미 많이 보이네요, 제 눈에는. 그리고 홀리스터, 뭐 그렇습니다. 랄프로렌, 바나나 리퍼블릭 정도. 뭐 유럽 쪽에도 에이치앤엠, 퓨마, 내노라는 브랜드를 하는 것 같고요. 아시아는 루이스 카스텔, 신세계 인터, 네파, 블랙약, 디스커버리, 디센트, 뮤, 아이더, 어, 거의 아는 브랜드가 많네요. 음. 그래서 하는데 의류 매출 비중이 베트남, 베트남이 요새 조금 안 좋다고 하잖아요. 동남아 쪽에 코로나 때문에. 인도네시아, 미얀마. 음, 어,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것 때문에 조금 관심이 많이 가는데, 음, 한 일 분 남았거든요. 이거 끊어지면 끊어진 대로 할게요. 자회사 이 호의 주요 고객사 비중 이렇게 있다. 이거는 그렇다 치는데, 이거 자회사 나디아 퍼시픽의 주요 고객사 비중이 에프엔에프. 어, 지금 주가 엄청 좋은 에프엔에프랑 블랙야크, 더 네이처 홀딩스. 에프엔에프 그 직원분들에서 나온 게 더 네이처 홀딩스잖아요. 음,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거 엄청 많이 있거든요, 학생들이. 그리고 데상트, 오, 요거 두 개, 에프엔에프랑 더 네이처 보고 어, 이거 공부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두 개 합쳐서 거의 매출 비중이 높아서 블랙야크도 있고. 그래서 재무는 좀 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보고 시간이 되면.